합격률 1위를 위한 관리형 스터디 카페 최강자. SCO 관리형 스터디 카페를 소개합니다. 누구나 반드시 꼭 다녀야 할 SCO 관리형 스터디 카페. 스코만의 특별한 학습관리 노하우. 20년 입시학원 노하우를 통해 만들어진 학습관리 시스템을 통한 철저한 학습관리. 에듀테크 기반 LMS 학습관리 프로그램 스터디박스를 통해 학습 패턴 분석 및 자기주도학습 역량 향상. 어떤 관리일까요? 최적의 학습 공간, 최고의 학습 시스템을 통한 최상의 학습 효율성. 방해 요소 아웃. 철저한 출결 관리, 학습관리 어플을 통한 실시간 성취율 관리 및 학원 레포트 발송, 관리 코칭. SCO 생활관리. SCO 학습관리. 아무리 공부해도 학습 효율이 오르지 않는 학생. 혼공이 안 되는 학생. 공부하는 방법을 모르는 학생. 이제 더 이상 그냥 독서실 보내지 마세요.
걱정은 no, 고민은 사치.
서둘러 얼리 버드 혜택 받으세요. 6월 오픈. 7월 87석 만석. 9월 얼리 버드 사전 예약 선착순 30명. 스코 관스카.